안녕하세요. 센치한 개발자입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난 시간 Constraint Layout의 이론에 이어서 실전편으로 한 번 더 특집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왼쪽에 디자인을 하나 띄워놨는데요. 기존의 linear layout이나 relative layout에 의하면 이렇게 배치하는 거 쉬우셨죠? 지금 보니까 상하로 버튼이 두 개가 있고 밑에 거는 좌우로 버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constraint layout으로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일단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켜주시고 본 방송은 3.5 버전 기준입니다. Start New Project를 누르시고요. 요건 잠깐만 이쪽으로 치울게요. 치우고 이 상태에서 empty 를 선택을 하시고 Next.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뭘로 할까요? 그냥 이거는 임시로 저희는 쓸 거니까 sample const라고 저는 치겠습니다. 그리고 딴 건 필요 없고요. 이렇게 해서 만드시고 language는 뭐 Kotlin이든 자바든 상관없을 것 같고요. 왜냐면 XML만 할 거니까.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밑에 거 요거 있죠? use android x.artifacts 이거를 체크를 꼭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finish. 이 그림을 이제 가려야겠네요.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를 불러오신 다음에 RES 쪽으로 가셔서 레이아웃까지 갑니다. 지금 저는 이제 로딩을 하고 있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여기 처음에 뜨는 게 이제 constraint layout이죠. 바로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이거 가지고 이제 할 건데 preview를 여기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걸 한번 보자고요. 다 불러와지면 이제 preview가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일단은 우리가 원하는 거는 버튼들이었으니까 이걸 다 지우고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는 버튼 BUTTON 이 두 개를 위아래로 할까요? 먼저 vertical로 할 거고요. Vertical. 그 다음 두 번째는 버튼을 두 가지를 horizontal로 할 겁니다. 세로로 떨어지게 할 거냐, 가로로 떨어지게 할 거냐, 이거를 할 거예요. Preview를 한번 보자고요. 아무것도 없죠. 제가 지웠으니까. 이 상태에서 일단은 학습을 초창기에 하시는 분들이니까 그걸 가정해서 어떻게 해야지 편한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Constraint layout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다가 이제 넣는 것들은 제약 조건에 의해서 레이아웃을 이제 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꼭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첫 번째 거 한번 해보죠. 버튼을 세로 맞나? 세로로 하는 거 이거를 먼저 할 거죠. 그러면은 버튼을 일단 둘 다 쳐주세요. 아, 여기는 AppCompat 버튼이네요. 이걸로 하죠 뭐. 이렇게 하고 일단 이걸 닫아요.
아니다. 이렇게 닫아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놓을 거니까 일단은 아이고, 두 개를 놔주세요. 이렇게 일단은 빨간 줄이 있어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일단은 두 개는 무조건 넣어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세로로 놓을 거니까 width는 매치로 하죠. 매치로 안 해도 됩니다. 0dp로 하셔도 돼요. 근데 매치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매치, 매치 이렇게 하고 이제 높이를 100 그리고 높이도 100 이렇게 해서 100 두 개를 놓을 건데 지금 두 개가 겹쳐서 보이죠? 왜냐면 우리는 아직 제약 조건을 설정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 일단 첫 번째 제약 조건을 하기 위해서 지난 시간에 잠깐 하셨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세 가지, 크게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죠. 기준이랑 그 다음에 동작, 아 대상이죠. 어디다 놓을 거냐. 첫 번째 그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무조건 필요한 거는 ID입니다. 그래서 이 component들마다 이름을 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1번으로 하고요. 얘는 2번으로 할게요. 이렇게 이름을 일단 정해 놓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기준 잡는 방법을 드디어 이제 배우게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우리는 위 아래로 떨어지게 할 거니까 일단 위에 있는 녀석부터 기준을 제약 조건을 잡아야 돼요. 위는 부모의 맨 꼭대기에 있죠. 그러면 일단은 top이라고 쳐보세요. 그럼 여러 가지가 쭉 나오는데 드디어 처음 보는 여기에 constraint라고 쓰여 있는 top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to top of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론을 공부하셨던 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거는 내 기준입니다. 그래서 내 위쪽을 누구의 위쪽에 맞춘다 라는 뜻이거든요. 누구의 위쪽을 기준으로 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예상을 해보자면 내 위쪽이 부모의 위쪽에 있죠. 그럼 일단 이걸 선택을 하고 부모는 parent가 됩니다. 이렇게요. 되셨죠? 그러면 얘의 부모는 어딜까요? 얘, 아, 부모가 아니죠. 얘의 위쪽은 얘가 여기 있죠. 그러면 잘 생각해 보자고요. to top을 이제 또 딱 쳤어요. 그래서 top을 top에다 맞춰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내 위쪽은 이 버튼 1의 밑바닥에 붙어 있는 거죠. 그러면 top의 bottom입니다. 나의 위쪽은 누군가의 아래쪽에 있다. 이렇게요. 그리고 id를 버튼 1번으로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배치가 끝났어요. 너무 간단하죠? 참 쉽습니다. 이렇게 두 줄로 끝난 거예요. 한 줄, 한 줄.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들어가자면 왼쪽, 오른쪽에 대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왼쪽은 그러면 응용하시면 간단하겠죠. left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내 left, 내 왼쪽을 누구의 왼쪽에 맞춘다 를 선택을 하시고 부모에다 맞추면 되겠죠. 얘는. 그리고 얘도 똑같이 복사를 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럼 얘도 내 왼쪽이 부모의 왼쪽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내 왼쪽을 이 위에 있는 녀석과 크기를 항상 좌측을 똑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parents가 아니라 똑같이 하고 싶은 녀석을 갖다 붙이면 되는 겁니다. 아유, 아이디가 빠졌네요. 이렇게. 방금 좀 차이점은 parent는 그냥 parent인데 아이디는 꼭 앞에 요거 마크가 있어야 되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요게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실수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우측도 마찬가지로 하면 되겠죠. 우측은 라이트하고 to right 이거 가지고 얘는 부모. 그 다음에 복사를 해서 밑에 붙이고 여기에 맞추고 싶으면 똑같이 이거를 쓰는 거고 부모에 맞추고 싶으면 parent 요거고요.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한번 너비를 바꿔볼까요? 여기서 10, 100, 100dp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근데 지금 매치로 됐고 얘를 랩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제가 바꾸니까 무슨 변화가 일어났나요? 제가 지금 요 100을 바꾸고 이걸 랩으로 바꾸니까 크기를 따라가는데 제약 조건을 지금 왼쪽과 오른쪽을 위에 녀석에 맞췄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따라가네요, 크기가. 근데 지금 보니까 좀 안 맞는데? 살짝 보시죠. 그죠? 이게 좀 랩으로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를 100으로 해야겠다. 완전히 똑같아지지가 않네요. 제가 예상했던 거는 요게 왼쪽도 완전히 똑같이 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걸 한번 0으로 바꿔볼까요? 0dp? 그러면 변화가 안 일어나네요. 여기서 위에 걸 바꿔볼까요? 한번? 200. 네, 이제 따라가네요. 위에 녀석과 따라가게 하고 싶으면 이 width를 랩으로 하는 게 아니라 0으로 바꾼 다음에, 아이고, 0dp로 바꾸고 그 걸려있는 제약 조건을 따라가도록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붙어 있죠? 지금 보시니까 이렇게 화살표가 지금 보이지 않나요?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보이죠? 요 왼쪽 점이 요 왼쪽에 제약이 걸려 있다라는 표시입니다. 이 오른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따라가 보면 이 위에 있는 녀석 오른쪽에 제약이 걸려 있다. 그리고 이 점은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닿아 있는 이 부분에 제약이 걸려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니까 색깔이 안 칠해져 있어요. 그죠? Create bottom constraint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아직 제약 조건을 안 걸었기 때문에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뭐 이 상태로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면 되고, 그러면 지금 첫 번째 거는 끝났고요. 이제 좌우로 되는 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를 지우기 좀 아깝지만 지울게요. 지우고 이번에는 좌우로 떨어뜨리겠습니다. 똑같이 버튼을 쓰고요.
위에 버튼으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희는 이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일단은 아무것도 안 치고 시작을 하자고요. 공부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 둘. 그 다음에 제약을 걸기 위해서는 id가 꼭 필요하다고 했죠. Id를 입력을 합니다. 1 그대로 복사를 하고 밑에 거는 2번으로 버튼을 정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우로 떨어져야 되니까 높이는 몇으로 할까요? 높이는 똑같이 그냥 100으로 할까요? 100dp로 하고 얘도 100dp로 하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겹쳐서 보이죠? 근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일단은 왼쪽 녀석의 left는 여기 밑에 있죠? Left는 left에 붙여라. 부모에 붙이는 거죠. Parent. 그리고 오른쪽 녀석은 어떻게 붙여야 될까요? 왼쪽의 오른쪽에 붙여야 되죠? 그러니까 말이 좀 어렵지만 일단은 left라고 치고 내 왼쪽을 누군가의 오른쪽 면에 붙인다. 그 기준을 쓰는데 그 기준이 요거였죠. 요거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좌우 배치는 됐어요. 아직 빨간색이 뜨는 건 입력을 안 한 것들이 있어서예요. 이 width를 어떻게 해볼까요? 0dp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wrap으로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일단 0으로 해보자고요. 그 상태에서 아직 안 나온 게 뭐죠? Top을 안 넣었다고 여기 좀 나오죠? Top, vertical 안 됐다. 그럼 top을 맞춰야 되겠네요. 부모의 top에 맞추면 되겠죠? 부모, 부모. 그리고 얘를 아까처럼 부모에 맞춰도 되고 지금 이 녀석의 위에랑 맞춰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우리 지금 아까 방금 배웠던 교훈에 의하면 이 0으로 했을 때 얘를 따라가는 거죠. 제약이 걸려 있으면. 그러려면 여기 bottom도 맞춰줘야 돼요. Bottom을 누구의 bottom인가요? Bottom을 bottom에 맞춘다. 이 녀석이겠죠? 그럼 이거를 똑같이 복사를 해서 이래 넣고 걸려있는 거 화살표 나오죠? 얘를 한번 높이를 바꿔볼까요? 200으로 이렇게. 자, 그럼 안 따라가네. 뭘 안 넣었을까요? 아, 이거죠? 여기를 0dp로 바꿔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얘도 0이고 얘도 0이라서 지금 이걸 안 보이네요. 얘를 너비를 좀 이렇게 줘야겠다. 100. 아, 이렇게. 그리고 얘도 100. 이렇게. 이렇게 하면 높이를 따라가는지 볼까요? 높이를 바꿔볼게요. 다시 100으로 이렇게 따라가네요. 보시면 이렇게 붙어 있죠. 자, 그러면 다 됐고, 지금 오른쪽 거 눌렀을 때는 색깔이 이렇게 나오고 왼쪽 거 눌렀을 때는 여기 좀 비어 있죠. 사실은 여기도 넣어줘야 됩니다. 보시면 왼쪽 녀석의 이쪽 면은 지금 얘한테 걸려 있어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또 넣어야 되나요? 넣는 게 좋습니다. 어떻게 넣냐면요. 한번 해볼까요? Right죠.
Right, 그리고 누군가의 내 오른쪽 면을 누군가의 왼쪽에 붙인다. 이거겠네요. 이렇게 눌러주고 이번에는 옆에 녀석이니까 버튼 2겠네요. 이렇게 하면 색깔이 차죠. 이렇게. 그럼 이제 비어있는 거는 얘는 밑에밖에 없고 얘는 여기만 비어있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상하 좌우가 다 배치가 됐는데, 이게 아니라 linear layout이나 relative를 할 때 항상 많이 했던 거, 좌우에 똑같이 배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그게 이제 걱정이죠. 이제 가중치, 그러니까 예전에는 weight라는 걸 엄청 많이 사용했었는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만 한 가지 더 플러스로 한번 해보죠. 아니 플러스래. 플러스로 한번 해보죠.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비어있는 제약 조건을 다 걸자고요. 지금 이거 오른쪽에 비어있죠. 이거 걸자고요. Right를 누구의 오른쪽이죠? 부모죠. 이렇게 제약을 겁니다. 근데 어이, 딱 보니까 이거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이렇게 될 수 있죠. 눌러볼게요. 보니까 내 이 첫 번째 녀석의 왼쪽은 부모의 왼쪽에 걸려 있고 오른쪽은 오른쪽 녀석에 잘 걸려 있어요. 그리고 얘하고도 얘하고 이렇게 물결 표시로 제약이 걸려 있다라고 나오죠. 그런데 왜 이렇게 갑자기 균등하게 배치가 되었느냐? 이게 바로 체인이라는 겁니다. 체인. 체인을 쳐보시면요, 종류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요 가로로 된 체인과 세로로 된 chain, horizontal, vertical chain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제약을 좌우로 걸었죠. 그래서 여기에 1대1의 비율로 보여주고 싶을 때는 요 체인을 걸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체인을 걸어주는데 이게 spread로 하면 이 공간 여백 있죠? 이 여백을 균등하게 합니다. 느껴보시겠지만 말이 꼬이네요. 느끼셨겠지만 여기 지금 요 공간, 요 공간, 요 공간이 똑같습니다. 그게 spread예요. 이거는 기본으로 안 쳐도 나와요. 요거를 지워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게 기본 조건이에요. 이거를 pack으로 묶으면요. 이렇게 pack으로 하고 이것도 pack으로 이렇게 묶고 이러면 얘네 둘이 붙어버립니다. Pack, pack으로 하면 붙어요. 그런데 이거를 안 하면 이렇게 펼쳐집니다. 자, 그러면 1대1 비율이 아니잖아요. 왜일까요? 제가 여기 지금 너비를 넣었잖아요. 이거를 0dp, 밑에도 0dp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1대1 비율로 맞습니다. 그러면 이 0dp를 보셨던 분들은 저기 뭐죠? linear layout에서 가중치, 방금 저희가 계속 설명한 거 weight를 할 때 이거죠. 항상 이 0dp를 많이 사용하셨을 거예요. 그 0dp의 역할과 다른가요? 다르다고 보셔야 될 겁니다. 이 0dp의 기준은 예전에 이 매치와 비슷한 기준이에요. 근데 어감은, 아니 어감이래. 단어가 좀 똑같은데 매치로 치니까 좀 꽉 차버리죠? 그 매치의 개념으로 나온 거예요. 꽉 채우긴 꽉 채우는데 체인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체인으로 걸려있기 때문에 이 0dp의 기준은 지 혼자 그냥 싹 다 차버리는 게 아니라 걸려있는 애가 있으면 균등하게 가져갑니다. 그 균등하게 하는 기준이 뭐라고 그랬죠? 체인이라는 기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좀 이제 어려우시죠? 이게 기본이라고 했어요. 아시겠죠? 이거를 제가 만약에 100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바꿔볼까요? 궁금하면 다 해봐야지. 이렇게 바뀌는 게 없네요. 왜냐면 둘 다 0, 0으로 잡혀있고 체인이 이미 걸려버렸기 때문에 그냥 균등하게 가져갑니다. 왜냐면 꽉 차는 조건이었는데 지금 옆에 걸려있는 애도 꽉 찬다고 하니까 서로 균등하게 가져간 거예요. 이 체인 때문에. 근데 이 100은 먹지가 않네요. 0, 0이면. 100으로 하면 되는지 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100을 가져가고 나머지 공간을 다 가져갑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걸 한번 숨겨볼까요? 오른쪽 녀석을. gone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0dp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매치 그것처럼 이렇게 쭉 다 차버리네요. 자, 근데 여기서 눈치를 채셨겠지만 한 가지 기능이 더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꽉 얘가 지금 이제 오른쪽에 있는 애가 이제 차가지고 없어져가지고 왼쪽에 있는 애가 꽉 찼잖아요. 근데 아, 이 꽉 차는 거 싫다. 나랑 걸려있는 제약이 걸려있는 녀석이 이렇게 visibility gone 해서 안 보일 때, 완전 이 view를 안 그릴 때 지금 이 녀석을 어느 정도 띄우게 하고 싶다. 그럴 때 새로 생긴 게 있습니다. 이때 gone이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goneMargin, right, top, bottom, end, left, start 뭐 다 있는데요. 이때 없어졌을 때 오른쪽을 좀 띄우게 하고 싶으면 goneMargin right을 누릅니다. 그리고 한 50dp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사라졌을 때 이렇게 띄우게 됩니다. 그럼 얘를 다시 보이게 하면 그냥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얘가 100이었으니까 이거를 100 이렇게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gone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할 필요는 없죠. 왜냐면 그만큼 띄우고 싶으면 이걸 invisible 하면 되죠. 이렇게 <laughs> 이게 필요 없죠. 어쨌든 이런 식의 기능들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안 드렸던 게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left라고 쳐보세요. 아, left가 아니지. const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럼 종류가 여러 가지가 쭉 나오는데 baseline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이것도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서클도 있고요. 그 다음에 left가 아니라 start도 있습니다. 이 start는 left랑 같은 개념이고요. end도 있어요. end는 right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어디 있니? right. 이 왼쪽 거요. 이렇게 돼 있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baseline에 맞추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이거 텍스트가 만약에 있잖아요. 1, 2, 3 그리고 하고 이거를 잠깐 보이게 해야겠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게 지금 글자 너무 작다. 텍스트를 좀만 키울게요.
30? 30이면 너무 클 것 같다. 됐다. 여기 지금 글자 밑줄 있죠? 요 baseline. 이걸 baseline이라고 하는데 요 기준에 얘를 맞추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한 번만 더. 방송 끝내려고 했는데 해야겠다. 이거를 top을 요 기준에 맞출게요. baseline에. 좀 이상하겠지만 어떻게 하냐면 다 지우고요. 위를 baseline to baseline 이렇게 하고 버튼 1 이렇게 맞춥니다. 자, 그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났나요? 여기 지금 되게 진한 바가 하나 생겼고 여기 밑줄이 생겼죠? 이 baseline이 생겼어요. 그래서 얘를 쭉 따라가 보면 얘의 baseline과 맞닿아 있죠. 이거 언제 쓰냐면요, 글자 크기가 서로 다른데, 그러니까 지금 이게 배경이 있어서 지금 크기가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제가 배경을 없애볼게요. 텍스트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텍스트로 할게요. Text view. 이것도 AppCompat으로 할까요? App text view. Text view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이 밑줄이 여기 밑줄에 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기준 때 쓰는 건데, 이게 왜 쓰냐면 글씨 크기가 이 왼쪽 녀석하고 이거하고 다른 경우가 좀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확연하게 보여드릴게요. 텍스트를 3, 4, 5, 6 이렇게 하고, 얘는 텍스트 사이즈가 확연하게 다른 절반 크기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요 지금 4, 5, 6하고 1, 2, 3하고 글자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예전 같은 경우는 이 정렬을 맞추는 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밑에 줄에다 맞추고 싶은데 아, 되게 어렵네 이러면서 옛날에는 이거를 막 꼼수로 막 패딩을 줘가지고 뭐 padding top 12 dp 이렇게 해서 맞을 때까지 조금씩 숫자를 막 늘려보고 막 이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워버리고 밑에 줄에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정렬을. 그러면 정렬이 이쁘게 보여요. 지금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더 키워도 이렇게 더 키워도 어쨌든 이 녀석은 이 녀석의 밑줄 baseline에 맞춰서 따라갑니다. 이렇게. 그럼 정렬이 이쁘게 보일 거예요. 이거를 이제 랩으로 바꿀게요. 좀 보기 이쁘게. 이것도 랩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실제로 밑에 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가령 이제 이런 거죠. 소수점 같은 거 표현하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고객사에서 혹은 고객이 뒤에 소수점 뒷자리는 빨간색으로 해주고 싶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text view를 두 개로 나눠야 돼요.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얘하고 얘하고 글씨 크기를 다르게 해주세요. 또 이러면 다르게 하다 보면 아까처럼 이렇게 꼼수로 막 위아래가 안 맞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baseline을 맞출 때 참 유용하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예요. 고객사가 여기서 이제 텍스트 컬러를 바꿔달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바꿔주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네, 그때 쓰입니다. 뭐 어려운 거 없으셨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보시고, 이거 말고도 개념이 이제 체인 같은 경우는 개념이 좀 복잡해요. 그래서 어쨌든 체인은 누군가와 누군가와 누군가가 있을 때 그 사이에 여백을 어떻게 나눠 가지느냐, 그거의 차이라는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weight를 모두 가져가는 건 0이다. 0, 0 이렇게 다 가져간다. 이거 어디갔어? 여기 보이죠? 너무 작아서 그래요. 이거 100dp로 바꿔야겠다. 이렇게 해서 다 가져가는 거 1대1 비율로 가져간다. 하나가 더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이게 쭉쭉쭉 이렇게 늘어나도 이 제약 조건만 천천히 걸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 차원에서 한 가지만 제가 역으로 질문을 드리죠. 이게 지금 뭐하고 닮았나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코딩이. 네, 맞습니다. relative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코딩 방식이. relative가 위에 있으면 그 안에 한 줄로 쭉 떨어뜨리는 코딩을 하죠. 이렇게. linear layout은 안쪽으로 점점 들어가잖아요, depth가. 근데 relative는 이렇게 한 줄로 쓴다는 거. 아니, 그러면 그냥 relative 쓰면 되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지난 방송에 말씀을 드렸죠. 이게 더 multi device에 대응이 잘 되도록 안드로이드에서 만들었다. 그렇게 relative에 비해서 그 퍼포먼스도 더 좋다. 걔네들이라고 하면지 그분들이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뭐 믿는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 혹시나 만약에 이거를 호기심에 이렇게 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linear layout 중간에 갑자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constraint layout을 쓸 수 있나요? 쓸 수가 있습니다. Wrap, 아니 매치로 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방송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이 안에서 동작하는 애들만 constraint layout 제약 조건을 받는다. 그 바깥에 있는 것들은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에 weight를 주는 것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weight sum을 해가지고 2를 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가져가도 돼요. 1, 1 가져가고 지금 이게 뭐죠? 방향이 없네. 오리엔테이션을 vertical로 주고 예전에 고전적인 방식, 느린 방식 이렇게. 그러면 위에 constraint layout, constraint layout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Kotlin 방송을 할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 동시 강좌를 iOS도 하고 있기 때문에 iOS 방송도 지금 안 한 지 꽤 돼서 좀 해드려야 되거든요. 지금 아이폰이 어제 일자죠. iOS 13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거 맞춰서 Xcode도 업데이트 한 걸로 방송을 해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고, Kotlin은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건 여러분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네트워크 이런 거, 어디랑 접속을 해서 뭐 정보를 가져오는 거, 이런 것도 좀 많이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는 게 이러한 기능을 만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 또 하나 선별을 해서 완전 똑같이 하는 거는 제가 숙제를 해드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해드릴 수는 없고, 그거랑 비슷하게 해서 응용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